메이플 앤 주보는 매주 목요일 오전 아홉 시에 초기화가 됩니다. 원래는 퇴근하고 주보를 도는데 오늘은 크리스마스라서 회사를 안 가기 때문에 아침부터 보스를 부셔봅니다. 아 근데 회사 대신 교회를 가야 돼서 빠르게 돌아야 돼요. 일보부터 싹 다 돌고 주보 갑니다. 이제 카룻은 코딱지 파면서도 돌 수 있... 아 근데 bind 삥 나면 삐에르는 여전히 좆같긴 해요. 하드 매그너스는 그냥 피카츄 마냥 몸통 박치기 뒤지게 하다 보면 깨지는 수준. 그래도 아직 카벨 카파풀은 좀 빡셉니다. 나도 많이 세졌다며 별로 긴장 안 하고 돌았다가 염병 둘 다 보기 좋게 쌍으로 리트 나버렸습니다. 어차피 다음 주 수요일까지만 깨면 되니까 일주일간 코강 좀 더 올리고 다음에 보자고 복수를 다짐해요. 아무튼 오늘은 메이플 복귀 딱 일주일 차인데 이번 주 수익이 얼마일지 궁금합니다. 순수 내소는 육백십만 내소를 먹었는데 거래 가능한 노드스톤이 변수예요. 전 열두 개를 먹었는데 이게 뒤지게 많이 처먹은 거라는 걸 단톡방 가서 다른 사람들 스크린샷 보고 알았습니다. 대충 보니까 평균 일곱 개 정도씩 먹는 것 같아요. 코젬이 메인 오픈은 처음 풀리는 주간이라 하나가 얼마일지 일도 예상이 안 되는 상황이지만 대략 십만 내소 정도 예상해보면 백이십만 내소니까 총 내소는 칠백이십만 내소인데 사냥해서 먹는 내소도 있죠. 제가 사냥하면 한 시간에 십만 내소 정도 먹거든요. 하루 최소 두 시간 정도씩 사냥을 한다고 치고 이십만 내소씩 일주일 백사십만 내소까지 더해주면 팔백육십만 내소고 십만 내소당 일 엔엑스피씨니까 이번 주 최종 수익은 팔십육 엔엑스피씨입니다. 영상 편집하는 시점 업비트 기준 일 엔엑스피씨당 오백칠십 원 정도니까 이번 주 예상 수익은 사만 구천 원 언저리겠네요. 근데 난 안 팔고 staking 할 거야.